아, 너무 좋네요. 예, 오랜만에 와도 너무 좋고, 지금 햇볕이 좀 세서 좀 역광이라서 카메라 잘 안 나올 텐데 좀 양해 바라고요. 근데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 여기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 광량, 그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도 옛날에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많이 찍었었는데 그런 광량이 너무 좋아요. 예. 너무 <laughs> 새들이 많이 날아다녀갖고 좀 저 예전에 똥도 맞은 적도 있고, 예, 엄청 많이 그런 적이 많아서, 어쨌든 그 광량이 너무 좋아서 사실 저 때 그 한 10년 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 없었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찍었었냐면 필름 카메라를 그때 썼었는데, 필름 카메라나 그리고 일회용 카메라, 그걸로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좀 사진도 잘 안 나왔었고 그때 당시에 메모리도 너무 작았어서 그냥 필름으로 찍어서 인화하고 했었는데, 그냥 뭐 어떤 걸로 찍어도 다 잘 나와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 광량도 좋고, 그래서 그리고 또 색감도 워낙 좋고, 건물 자체가 워낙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피사체 그림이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 자체들도 다 이제 다인종이 섞여 있어서 어떻게 찍어도 그냥 그게 사진이 되는 그런 곳이에요. 그래서 저도 사실 이번 여행에 장비나 이런 거 카메라라든지 이런 거 다 챙겨서 오려고 예정했었는데 그냥 핸드폰 하나에 짐벌 하나 들고 왔어요. 사실 이게 제일 편하고, 예, 뭐 특별하게 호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급 장비를 써가면서 찍을 정도의 뭐 그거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, 예, 그 말은 뭐냐면 이제 굳이 그런 장비를 쓰지 않아도 훨씬 더 좋은 퀄리티, 뭐 괜찮은 퀄리티가 나오기 때문에, 예. 또 일회용 카메라 제가 실질적으로 체험을 해봤으니까 오히려 더 잘 나와요. 필름 카메라나 이런 걸로 찍으면 좀 이렇게 매트한 느낌이라든지 좀 이렇게 블러나 뭔가 좀 vignetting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사방에. 그래서 조금 그런 아날로그적인 감성들이 이 도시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
저는 아날로그적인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시계 같은 경우에도 수동 시계랑 하여튼 수동이나 아날로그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뭐 태엽 감고 이런 거, 자동 물론 뭐 편하고 좋아하긴 하는데 그런 귀찮지만 그래도 좀 감성 있는 그런 아날로그적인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호주라는 나라가 좀 그러긴 해요. 예. 좀 워낙 그래서 답답한 면도 있고 그러긴 하는데 그렇습니다. 예. 벌이 있어. 예.